와, 레레케다 개 넘었다. 한 판에 개 넘는 사람 있을라나? 아, 또 크리야? 아, 멘몽이 진짜. <laughs> 나는 제비보다 얘가 더 싫은 것 같다. 제비는 그냥 때려잡으면 되는데, 아, 얘는 크리케 있어야 하잖아. 씨, 여기 개빡셈? 푸들이 세요? 쉽지 않구만. 푸들 잡을 것도 가져가긴 해야겠네 그러면. 어? 야, 잡을 거 있냐? 잠깐만. 어, 얘가 있지 참. 오, 야야, 개 많이 나오네. 잠깐만. 백화가 한 방만? 그렇지. 이야, 지렸다 백화. 어우 야, 어? 잠깐만요. 아, 매우 많이 나오는구나. 아, 오케이 알았어. 난 뭐 세다길래 배율이 높은 줄 알았는데 매우 많이 나오는구나. 그래 그래, 오케이 알았어. 아, 퍼펙트가 근데 이게 멘몽이 때문에 막힐 것 같은데 또 이럴 때 크리키가 없네. 얘 1배율인가? 1배율이면 때려잡을 수 있긴 해. 야, 루미나 그냥 가버리네. 얘 초매집 아니야? 아, 그냥 흰적 푸들한테 맞아 죽은 건가? 16배율 24마리? 확실히 세구만. 자, 이제 성 갈린다 이제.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. 아! 아! 아, 멘몽이. 아, 진짜. 아, 얘 때문에 10초 낭비했어. 아, 파동이 많아요. 일단 파삭 가져가. 하나, 둘, 셋. 파삭은 3개면 충분. 약간 띄엄띄엄 놓고요 이렇게. 그리고 대포를 파동 경감 넣었고요. 그리폰 흑탄양 배달? 딱 머리에 생각나는 거 그대로 넣어 그냥. 오케이 끝. 아니 더러워서 못해먹겠네 진짜. 이번에 또 많이 살았어. 뭐 중간이 없어 중간이. 이 무슨 허무한 스테이지인가. 와우. 린린 병풍님? 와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나. 반풍님이야 병풍님이야 <laughs> 몰라. 아 귀찮아. 넣어봐야 다 바뀌었죠? 얘는 자주 산다 되게. 뭘로 잡지? 일단 성을 좀 내어주다가 개 아프네. 미안하다. 얘를 고방으로 써 일단. 이 많은 멘몽이를 어떻게 해야 할까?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제발. 으앗! 야씨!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하나만 가져갑시다. 넣어봐야 바뀌어. 대충 가져가. 어? 또 죽었네? 아니 뭔 바데스야. 고방도 뭐 안 주고 뭐 빨간 적대양 이상한 거 3개 주고. 아니 이걸로 어떻게 깨라고요. 돼 이거? 파이터가 기본 스펙이 좋은 편인가? 오, 막 밀리진 않네? 아, 파이터가 스펙이 꽤 괜찮구나. 안 써서 몰랐음. <laughs> 예, 파이터 캐리 좋아요. 아니 뭐 배달 나온 이후로는 쓴 적이 없어가지고. 아, 체력이 라길보다 높아? 아, 그 정도야? 오, 좋구만. 아, 이 뭐지 이거? 까먹었다. 그 약간 풍량탑 29층 같은 그거 아닌가?
크림슨 광장? 분노의 참치전선? 저 둘 중에 하나일 거임. <laughs> 분참임? 예, 분참이래요. 막 고인물들끼리 스테이지 맞추기 대결하고 있음. 교수 3마리? 아, 진짜 싫다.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요즘 제 서버에, 디스코드 서버에 수상할 정도로 블루아이즈가 많으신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더라고요. 뭐 그렇다고. <laughs> 브라가 요즘 계속 6개월마다 나와서 많이 추가되긴 했는데 지금 몇 개지 브라가? 16, 14개? 15개? 16개? 16개래요. 잠깐만, 그럼 나 13브라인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12, 13, 아 13브라네. 뭐 리세 브라 두 개는 그래, 그거는 그럴 수 있지. 근데 막 2페이지인데 6, 7개 되고 막 그러니까. <laughs> 어? 야, 내성. 덱 안 좋아서 그냥 뭐 리트하려 했어요. 아, 절대 못해서 진 게 아니고 너무 편성이 안 좋길래. 그래, 뭐 이 정도는 돼야 깰 수 있지. 배달, 크로노스, 포노, 미타마 하면은 4마리로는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리트 할게요. 한 8마리는 줘야지, 그지? 7마리? 그래, 이 정도는 줘야 할만하지. 아, 이제 깰게요. 이제 진짜. 나 전에도 여기서 많이 진 것 같은데 약간 패배 단골 스테이지 같아. 오케이. 와, 레레케다 800개 넘었다. 한 판에 800개 넘는 사람 있을라나? 뭐 한 몇 분 계시겠지? 많이는 없을 듯 일단. 여기 몰라. 소문에 그려서? 희생양? 감염자비랑? 뭔데? 아니 뭐야 뭐야. <laughs> 뭐 정답이 뭔데요? 다 달라. 진짜 뭐임 이거? 아, 내가 찾아보고 온다. 내가 찾아보고 와. 귀찮아. 자기들끼리 지금 <laughs> 스테이지 이름 맞추기 하고 있잖아. 재밌어 보인다. 나도 하기에는 나는 냥코 지식이 부족해서 낄 수가 없다. 의외로 지금 팽팽한데 지금 빨리빨리 찾아보고 와봐. 뭐가 정답인지 나도 궁금해. <laughs> 아니 자기들끼리 양지식을 뽐내면서 건전하게 지금 토론하고 있잖아. <laughs> 야, 방송보다 저게 더 재밌다. 내가 한번 보고 올게. 소문의 그 녀석이 맞네요. 할리우드 제국 이스테 소문의 그 녀석이 맞습니다. 자, 다른 분들 틀렸으니까 뭐 딱히 할 게 없네요. 대체 사람들은 왜 내가 잘생겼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걸까? 그래, 그럼 역으로 내가 역질문을 해보자. 님들은 내가 잘생겼으면 좋겠어? 못생겼으면 좋겠어? <laughs> 아샹, 이거 핸드메이드 전기옥조 아니야? 워낙 네임드라 외워버렸어 여기는. 근데 이게 목소리로 체형을 유추할 수는 있거든? 근데 얼굴 유추는 잘생겼냐 못생겼냐 유추는 진짜 안돼. 체형은 되게 유추가 잘돼. 키는 잘 모르겠고 말랐는지 뚱뚱한지 그 정도는, 그러니까 뭐 가끔 틀리긴 하지. 근데 그나마 좀 목소리로 분석을 할 수 있는데 얼굴 잘생겼는지는 그거는 하나도 분석이 안 돼요. 그래서 뭐 상상 속에 넣어두시라. 얼굴 못생겼는데 목소리 좋은 사람이 넘쳐난다. 저게 맞아. 잘생겼으면 캠방하고 있지 왜 이러고 있겠음. 그러니까 냥코 유튜버 얼굴이 난 왜 궁금한지 저게 <laughs> 제일 이해가 가지 않는다. 캠방하려고 밑밥? 아니야 아니야. 사실 캠은 사뒀어 얼마 전에. <laughs> 비초님은 친구 많아요? 없어요. 아싸 찐따 히키코모리에요. 여친 있어요? 없어요. 야, 사쿠라가 너로 바뀌면 어떡하냐 잭제가. 리트. 나쁘지 않은데? 얘 근데 정지무시가 아 미친. 하지만 정지 경감 토대를 달지 않았나? 아 파동 경감인가 이거? 아 파동 경감이래 미친.
아이씨, 정지경감이야? 아니야, 파동이야. 정지는 이거야. 천둥포가 정지야. 대나무 뭐 나름 그래도 1tier는 되지 않나. 아, 대나무 빠졌네. 근데 메탈킬러가 점점 풀려가지고 티어가 조금씩 내려가긴 할 텐데 그래도 막 안 쓴다 정도는 아니지. 오 뭐야, 오크리 뭔데? 와이씨. 아, 사쿠라 때문에 크리 뻥튀기 됐구나. <laughs> 개잘 터져. <laughs> 야, 이거 봐봐. 야, 이래도 사쿠라 사진 안 해? 이래도 사진 안 해? 하세요. 아니, 냥콤보 2개 들어가니까 2%인데도 이게 주라랑 허리케인 크리가 그냥 미쳤네. 아, 뭐지? 일단 확실한 거는 라기를 가져가야 한다는 거. 그냥 대충 해. 아, 고박만 살았어, 샹. <laughs> 와, 잔다르크다. 야, 랜덤으로 전다 나온 거는 오랜만에 보네. 어? 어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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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형, 잠깐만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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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기회를, 형, 잠깐만, 자비를, 형님, 형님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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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아, 랜덤으로 나와서 좋아했는데 바로 그냥 반납. 초반에 저거 잡을 걸 가져가야겠네. 버섯, 넌 뒤졌다. 너는 뒤졌다. 버섯 슛! 어? 야, 이거 아까 본 거 같다? 이상하다. 왜 고방이야 하나 더 늘어났죠? 아, 급식 살았어? 오? 나이스. 아, 얘가 급식이었구나. 야, 뒤졌다. 급식 밥경찰 간다. 오늘 급식 코다리 무침에 생선가스에 콩밥에 똥국에 다 처먹어 그냥. 밥경찰 딱 들어간다. 해물 비빔소스가 급식에서 나오지는 않을 텐데 그 급식에 나와요? 고등어 순살조림. 전 다 좋아합니다. 나는 급식 때 되게 싫어했던 게 하나 있었는데 콩물 우무묵이었나? 우뭇가사리묵? 그거 줄여서 우무묵이라던데 그거 맛이 되게 이상해서 안 먹었던 기억이 나. 요즘 급식에 장어덮밥 나온다고요? 뭐 저랑은 관련 없는 얘기네요. 저 보고 냥코 시작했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나 보고 냥코 시작했다는 사람들 보면은 살짝 이해가 안 가긴 함. 아, 뭐 그분들이 잘못했다는 건 아니고 내가 그렇게 큰 기여를 했나 싶은 거지.